근데 어쨌든 의사뿐만 아니라 한국의 지금 공무원도 그렇고 얼마 전에 한민호 그 전 문화관광부 어, 국장님하고도 인터뷰했는데 그분은 그런 말을 하- 하시더라고요.
예, 예.
내가 백만 공무원 중에 한, 한 명이라도 좀 그래도 어, 좀 살아있다는 걸 보여주겠다 이런 마음으로 하, 하시다가 파면, <laughs> 파면됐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예. 아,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근데 파면이 또 뭐 수는 아니니까 이런 딜레마가 있어요.
그분한테.
근데 이런 딜레마를 정리를 하면 한국이 어, 한국 대한민국 제도와 대한민국의 어, 가치가 위협당하고 있다라는 것.
예.
그전에는 의사는 의사하면 되고 공무원은 공무원 하면 되고 이런 시대가 끝났다.
예.
그러면 이 무너지는 대한민국을 어떻게 세워나가겠습니까? 민생 전선의 계획을 좀 말씀해 주세요.
일단은 그래서 어, 가장 당면한 그 저희들은 이제 과제를 올해 안에 내년 삼월 대선까지 가장 당면한 과제를 첫 번째는 문재인 정권의 완전한 종식으로 저희들이 잡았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완전한 종식. 정권 교체란 말은 정권 교체란 말, 말은 이 좀 부족하다.
아,
왜냐하면 정권이 바뀌었더라도 다음에 들어설 정권이 말 그대로 그 과거 정권의 잘못된 정책들, 그 다음에 어, 기본적인 어떤 대한민국에 대한 기본적인 어, 국가관, 그 다음에 자유민주주의, 특히 이제 재산권이라든지 이런 문제, 예, 그 다음에 기업 자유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확실한 입장을 보여주고 정책으로 보여줘야 되는 것이죠. 근데 저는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 정권 교체가 된다고 해도 큰 의미가 없, 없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목표를 정권 교체해 두는 것이 아니라 문재인 정권의 완전한 종식이란 말은 문재인 정권, 문재인 대통령이라는 사람하고 그 수하들이 가지고 있는 운동권 주사파, 무능하고 부패한 세력이죠. 이 사람들이 갖고 있는 이것들을 완전히 예, 완전한 종식 끝, 끝을 내버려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이 문재인 정권 종식, 운동권 정치 종식, 공산주의 정치 정, 종식에 대해서는 동의를 하면서 그 방법론을 반문연대라고 말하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동의를 했었거든요.
예. 네.
그런데 지금 반문연대는 깨졌어요.
네.
왜냐하면 사실은 국민의힘이 어떻게 전직 대통령 석방을 막을 수가 있어요?
네. 네.
말하자면 반문연대를 주장, 주장하고 국민의힘, 어, 전통적인 야당, 어, 정통 대한민국 보수당을 장악한 세력이 사실은 문재인 정권하고 다를 바가 있을까요?
이게 제 고민이에요.
맞습니다. 예. 그래서 저도 그래서 우리 저기 민생민주 국민전선을 제가 이제 이 조직을 빠른 시간 내에 이제 조직화를 하고 이걸 바탕으로 제가 이제 민생과 자유민주주의를 위한 국민연대라고 해서 단체연합, 연합단체를 광범위하게 빠른 시간 내에 이제 구성을 하려고 하거든요. 어, 그 목적은 다음 대선이 내년 삼월에 있기 때문에 어, 국민 추대 후보를 여기서 대선 후보를 우리가 내야 된다.
아, 예.
그리고 정권교체 이후 정책들, 그다음에 국가 정체성에 관한 어떤 가치관, 사상들, 이것들을 우리가 정리를 해서 우리가 영향력을 스스로 키워내야 되겠죠. 그래서 대선, 그 후보가 대선 후보 지지율이 가령 오 퍼센트, 십 퍼센트만 된다고 해도 저 야권의 대표로 되는 그, 어, 후보가 있지 않습니까?
아, 유승민, 하태경 이런 말이 막 나와요.
예, 그래서 아무튼 누가 만약에 되든지 간에 저희들이 하여튼 가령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 지지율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어, 나중에 정권 교체가 된다고 하더라도 그 도움 없이는 정권 교체하기 힘들 거거든요.
그렇죠?
그럼 거기에다가 저희들이 하나의 어, 말 그대로 그 걸어둘 수가 있는 겁니다. 앵커리지를 해둘 수 있는 것이. 그래서 이런 정책들은 반드시 해야 된다. 그런 걸 통해서 어, 정말 정말 어려운 상황에서는 과거 히틀러라는 극악을 쓰러뜨리기 위해서 루스벨트 대통령하고 처칠 수상이 저기 스탈린하고도 손을 잡았지 않습니까?
스탈린하고 손잡, 손잡았죠. 예, 욕하면서 잡았어요.
다른 예, 악마하고도 손을 잡아야 되는 상황이 있을 수 있는 게 이 현실 정치라는 것이거든요.
예. 좀 비극이죠.
왜냐? 예, 다 살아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예.
어, 그래서 생존이라는 어떤 절박한 필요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런 점들을 생각을 해서 어, 국민 추대 후보 어, 하나 개인이 아니라 하나 거대한 세력이 되겠죠. 그걸 통해서 해야 되는.
지금 국민 추대 후보 저도 완전 동의하거든요.
예, 예,
근데 그 사람이 안 되고 나중에 뭐 또 합하게 되더라도 마지막 순간에 국민 추대 후보가 있고 그 사람이 뭐 그 합해서라도 이렇게 문재인을, 문재인 정권, 운동권 정치를 끝내게 되더라도 일단은 추대 후보는 필요하다.
예, 예.
어, 머릿속에 떠오르는 분이 있으세요?
지금은 저 뭐 아무튼 마,
혹시 윤석열 생각하는 건 아니시겠죠?
윤석열 후보는 아예 생각이 아예 없습니다.
<laughs> 국민 추도, 추대 후보 그 리스트에서 뺐습니다.
국민 추대 후보는 제가 생각하는 탄핵 무효를 주장하는 후보가 돼야죠.
탄핵 무효죠. 당연하지. 탄핵뿐만 아니라 <laughs> 그러니까.
탄핵을 주도한 분 중에 한 분이 국민 추대 후보가 돼버리면, 예,
예. 탄핵 국민 추대 후보 내년 삼월까지 저희가 이제 목숨 걸고 해야 되는데 첫 번째 조건은 탄핵 무효를 주장하는, 탄핵이 법치의 전반적인 파괴를 갖고 왔다는 인식을 할 수 있는 사람.
예,
예, 이게 첫 번째 조건입니다.
예, 예.
또 다른 조건이 있으세요?
그 다음에는 이제 저는 생각하는 탄핵 무효, 거기에 대한 확고한 어떤 어, 사실에 관한 지식하고 신념이 있는 분이어야 되고, 그 다음에는 말 그대로 어, 정치가로서 여러 필요한 자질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대한민국 정통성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되고, 이 자유민주주의, 자유주의의 가치, 정치적 자유주의, 경제적 자유주의에 대한 이런 그냥 입으로만 그냥 떠드는 게 아니라 그런 데 대한 정말 내 목숨같이 생각하는 그런 가치, 예, 가치에 대한 어떤 인식, 그 신념이 꼭 필요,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야 그것들을 정책으로 만들 수 있죠. 지금 이 지금 문재인 사실은 완전히 사회주의 정권 아닙니까?
그렇죠.
국민의, 국민의 재산권을 얼마나 우습게 생각해봐요.
공산주의에 가깝죠. 그러니까요.
그래서 저는 예,
재산권을 권리로 생각하지도 않아요.
재산권을, 국민의 재산권을 우습게 본다면 시장 경제도 하지 말고 나라 망하자는 얘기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예, 예.
기업이고 뭐고. 예, 예.
그러니까 어떤 국민의 재산권을 지금은 헌법을 뜯어 고쳐서라도 절대적 권리까지 상승시켜 놓을 필요가 있다. 왜냐? 우리나라는 스스로 재산권이라든지 자유민주주의에서 여러 가지 자유권적 기본권이라든지 이런 가치를 우리 스스로 격렬한 역사적 투쟁, 사회적 투쟁을 통해서 우리 스스로 쟁취한 나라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냥 하늘에서 뚝 떨어진 선물같이 이승만이라는 개인, 이승만이라는 역사적 개인, 그 기적, 한 인간이라는 기적적 인간이 나타나서 주고 가버린 겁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걸 우리가 체화하고 체득하기 위해서 이 제도권 속에 정말 우리 물과 공기같이 스며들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 내부에서 정말 격렬한 내부 투쟁과 이런 어떤 학습, 그다음에 토론 이런 것이 중장기적으로 오랫동안 지속이 돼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정말 필요하다. 그리고 한 사람이 모든 정책적 전문성을 가질 수 없으니까 전체적인 제너럴리스트로서의 어떤 능력, 여러 가지 분야에 대해서 어, 전체적인 원칙이라든지 그 방향성은 자신이 갖고 있어야 된다.
그렇죠. 예, 예. 예.
김영삼 대통령 같이 머리는 빌리면 된다. 이런 식으로는 안 됩니다.
<laughs> 지금 김영삼 키드들이 지금 벌이는 국민의힘 어, 파괴 공작.
예. 머리도 어느 정도 기본 머리는 자기가 확실히 갖고 있어야 돼요.
머리 있어야 돼요.
예.
예, 예.
그리고 더 좋은 머리, 각 분야의 전문화된 머리를 빌려야 되는 것이죠. 기초 머리는 갖고 있어야 되는
이거 머리는 최대집 대표님 따라갈 사람도 별로 없긴 하죠.
거예요. <laughs>
<laughs> 머리는 돼요. 목표 전체 수석했다고 들었어요.
아, 제가 저기 박치기로 단답합니다.
사실이에요?
<laughs>
<laughs> 킥복싱으로 공부하셔가지고 지금 서울의대 들어가신 분입니다. <laughs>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하셨어요. 대한민국 정체성 확립의 핵심은 어, 이승만이라는 존재죠. 사실은 지금 세계화두부를 리뷰를 해보면 어, 그 김일성이 못 이기는 사람은 한 사람밖에 없구나.
네.
이승만이구나. 그걸 딱 알 수 있어요.
네.
다시 말하면 이승만 대통령의 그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확신이라는 것은 피를 흘려도 지켜야 된다는 것이기 때문에 심지어는 건국 취임사에서 아, 지금 데모하고 이러는 것들 좀 봐줘라고 쓰고 있어요.
네.
어떻게 보면 얼마나 좀 한심해요. 이 년 후에 전쟁이 일어났는데.
저는 근데 그 힘이 너무 강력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자유민주주의의 그 뜻을 정확하게 아는 후보가 필요하다. 탄핵 반대, 법치수호, 헌정수호, 그리고 어, 건국 이념에 대한 확실한 체득 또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옷 잘 입어야 되잖아요. <laughs> 옷 좀 입어야 돼요.
그리고 정말 투쟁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
투쟁.
조금만 거기 좌익 사회주의 진영에서 반대하고 뭐 촛불 들고 나서고 하게 되면 움츠려 들어버리는 게 아니라 과거 뭐 광우병 소동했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정말 이건 잘못된 것이라면 강력한 투쟁을 통해서 잘못된 세력들을 정말 쓸어버릴 수 있는 그런 어떤 용기와 투지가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좋은 얘기. 에너지.
네.
저는 이 건강. 제가 사실은 이 에너지가 넘치고 건강이 좋으면 저도 대통령 나가고 싶어요.
아, 그러십니까?
근데 이게 에너지 넘치고 이, 이거 건강한 거, 이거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laughs>
이 투쟁하는 거.
예, 예.
근데 그런 면에서 어, 자꾸 근데 국민 추대 후보, 후보가 왜 최대집으로 바뀌지? <laughs> 이거 좀 문제인데?
<laughs> 아니, 국민 추대 후보 경선에 저도 나갈 겁니다.
저는 일단 아, 그래요? 아, 좋습니다.
예.
<laughs> 저 국민 어, 어, 변희재 대표도 나온대요?
모르겠습니다. <laughs> 변희재 대표는.
변희재 대표는 나오, 나올 것 같은데? <laughs> 그러면은 국민 어, 추대 후보 지금 이거 성지가 될 것 같아요. 지금 말씀하신 거. 저희가 이제 앞으로 일 년 못 남았는데 일 년 안에 이제는 더 이상 속으면 안 돼요. 아니, 황교안 대표 기껏 이렇게 세워놨더니 당대표로 아니 이렇게까지 배신을 때리, 때릴 수가 있어요.
예, 예.
전 한심해서 아, 이거 무슨 허무 개그냐 <laughs> 지금도 그 생각이 드는데 지금 내년은 정말로 중요하잖아요.
예,
그리고 양아치 같은 사람이 대통령 되면 안 되죠. 안 되죠. 한국에 있는 가장 좋은 역량을 다 모아야 되는데 지금 말씀하신 것만 해도 굉장히 멋져요. 투쟁, 그리고 탄핵 무효, 그리고 헌정 수호, 대한민국 건국 이념 수호, 반한, 반한 사관을 갖고 있는 좌익들을 분쇄하는 것, 이런 것들, 야, 이런 지도자가 없으니까 지금 말만 해도 가슴이 뜨거워지는데, 어, 우리 최대집 대표님도 그 경선에 나가겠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어떤 분을 좀 초대하면 좋겠는지 생각을 해보시고요. 국민의힘이 이 힘으로 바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아무튼 저희, 저희들은 말 그대로 어, 희망이 있는 흥행판을 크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밀실에서 이거 가지고 우리 내세웠다 하는 게 아니라 자기의 역량 관계를 다 드러내면서 그런 어떤 경선판에서 국민들한테 보-, 자신들을 완전히 보여주자 말이죠.
예.
역량을 또 한계를, 그리고 국민들이 판단을 하게 해서 우리가 추대 후보를 세우고 어떤 그 힘으로 우리가 국민의 힘을 정말 인간관계는 해치지 않을 만큼 어마어마하게 비판을 해야 됩니다.
예.
채찍질을 해야 되고. 그래서 어, 왜냐하면 그래도 거기가 보수 우파, 아, 이 보수 우파 정당이 완전히 아니다. 아, 완전히 다 썩어 빠졌다. 이렇게만 볼 수 없거든요. 실제 내부로 들어가게 되면 저는 정치 현실을 그 의협회장 삼 년 하면서 상당히 깊숙하게 바라볼 수 있는 기회를 좀 얻었는데, 예, 아니 전 이제 정당하고 국회하고 계속 관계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그건 저 상당히 좋은 기회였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더 정치가 있던가요? 아, 예, 예. 예.
그래서 아, 그렇게 함으로써 외부에서 강한 어떤 자극, 강한 자극이 오지 않으면은 국민의힘은 쉽게 변할 수가 없습니다.
음.